나스닥이랑 에스앤피 지수가 바닥에서 꽤 많이 올라갔는데 테슬라만 쭉쭉 빠지니까 더 빠질 것 같아 불안하시죠? 에프티엑스가 파산하면서 육십조 원이 사라졌는데 비트코인이 대충 빠지고 버티고 있으니까 한번 크게 폭포수처럼 쏟아내릴 것 같죠? 그리고 이럴 땐 늘 어김없이 등장해서 자신의 전지전능한 예지력과 날카로운 분석력으로 테슬라 백 불, 비트코인 십 케이를 외치는 목소리가 이곳저곳에서 등장합니다.
추세 깨지고 나갈 놈들 다 빠져나갔는데 아직도 남아있는겨?
희망회로 돌리면서 계속 사겠다고 하는 거 보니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아무리 장기 투자래도 좋은 가격에 사야지. 굳이 지금 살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비아냥대면서 놀리는 사람, 공포를 조장하며 떠보는 사람, 현명하게 판단하라며 조언하는 사람 등등 다양한 유형이 등장하지만 그들이 완전히 망각하고 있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주가 예측은 대부분 사십팔 대 오십이 정도 수준으로 절반 이상의 확률을 갖기 어려운 구조니까 세상과 시장을 꿰뚫어보는 척 하지 맙시다. 솔직히 잘해봐야 승률 반반이잖아요. 뭘 다 아는 척 합니까? 둘째, 장기 투자자는 어차피 몇 년 올라도 안 팔고 내려도 안 판다니까요. 뭘 자꾸 도발하려고 합니까? 어차피 안 파는 사람한테는 내려가면 더 좋은 기회고 내려가길 기다리는 사람도 널렸는데 번지수 잘못 찾아와가지고 떠들고 있습니까? 이런 얘기는 아무런 믿음도 없이 타이밍 매매하려고 샀다가 물린 사람들한테나 가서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스펙입니다. 오늘은 투자의 불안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요즘 테슬라와 비트코인 가격이 안 좋으니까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온갖 비아냥과 훈수를 두는 다양한 목소리가 등장하고 때론 진심으로 투자자를 걱정하는 마음에 깊이 있는 조언을 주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모든 설명과 의견들을 듣기에 앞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대명제부터 하나씩 짚고 넘어가면서 개별 자산들에 대한 그들의 의견으로 넘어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 세상에 시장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 당연히 있지. 그래서 자기 예상대로 흘러가서 큰 돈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럼 그 사람들의 예측 확률은 몇 퍼센트인가요? 이번에 맞췄으니까 다음에도 맞추고 또 다음에도 맞추고 지속적으로 맞출 수 있나요?
몇 퍼센트인지 뭐 그런 통계가 있겠어? 결국 돈 벌었으면 된 거 아니야.
아마 그렇게 돈 벌었다는 사람들은 펀드 매니저나 트레이더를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펀드 매니저야 운용자금이 워낙 크니까 그 자금을 한 주식에만 담을 수도 없고 담아버리면 그 순간 고객들이 요청에 의해서 매도할 때마다 전체 수익률이 요동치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종목들로 분산해서 적절히 추매와 환매에 대응하는 건데 그건 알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트레이더들은 예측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트레이더들은 오르던 내리던 자신이 돈을 벌 수 있게 주요 지점들의 롱과 숏 포지션 잡고 익절과 손절 라인 확실하게 관리해 가면서 최대한 자산의 보유기간을 짧게 가져가면서 리스크를 타이밍에 담아 덜어내는 사람들인데, 이런 펀드 매니저와 트레이더에게 적합한 투자 조언을 좋은 자산에 장기 투자하는 투자자들에게 설명하는 게 맞냐고요. 그들 기준에서 아무리 좋은 전략이더라도 장기 투자와 맞지 않는 트레이딩이나 마켓 타이밍 예측을 계속 설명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장기 투자자들이 뭐 하는 사람들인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장기 투자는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치환하는 겁니다. 리스크를 타이밍에 맞춰 덜어내겠다고 마켓 타이밍을 예측하고 더 떨어질 걸 예상하고 이제 빠질 것 같으면 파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장기간 구조적으로 우상향이 확보되어 있는 좋은 자산을 공부해서 발견하고 그 자산에 대한 확신을 바탕으로 마치 자신이 사업을 한다라는 사업가 마인드로 긴 시간을 기다리고 계속 투자금을 늘려가면서 사업체를 키워가듯 그렇게 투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투자를 하면서 발생되는 중간중간 구간 구간의 리스크는 매매와 타이밍으로 덜어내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 녹여버리는 거예요. 더 떨어진다? 그럼 더 낮은 가격에 사고, 더 폭락한다? 그럼 또 폭락된 가격에 더 사고, 그렇게 십 년, 이십 년 가져가면서 자신만의 머니 파이프라인으로 만들고 든든한 자산군으로 구축해 나가는 거지, 조금 오르면 낼름 팔고 내릴 것 같으면 낼름 파는 엉덩이 가벼운 투자를 하면서 자신이 스마트하고 시장 예측력이 뛰어나고 분석력이 물이 올랐다고 우쭐대지 않는 거예요. 월가의 현인들이 늘 말씀하시듯이 시장을 두 번 연속 맞추는 사람은 드물고 맞췄다 한들 그 다음에 또 맞춘다는 보장이 전혀 없는데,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자기가 맞춘 것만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틀린 건 머릿속에서 싹 지워요. 그래서 계속 예측해보고 맞춘 것만 기억하니까 또 예측해서 매매하고 틀린 건 기억해서 또 지우고, 그렇게 계속 트레이딩과 예측력을 과신해봤자 자신 역시 한낱 보통 인간에 불과하고 월가의 전문가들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는 똑같은 사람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이 무조건 옵니다. 그래서 전 현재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 늘 시간이 될 때마다 여쭤봅니다. 여러분은 투자자입니까? 트레이더입니까? 트레이더라면 예측하지 말고 상황별 시나리오 세워서 기계적으로 반응하고 자신의 주요 가격 지점에 맞는 액션들을 취하면서 가격이 오르던 내리던 리스크를 덜어내면서 계속 돈을 벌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매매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덜어낼 때마다 돈을 버니까요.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 투자자라면, 특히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 영상 보시면서 꼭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사서 이천이십이 년에 파는 건 그 어떤 이유로도 장기 투자가 아닙니다. 투자자는 리스크를 매매로 덜어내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 녹여내는 사람들이라니까요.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준다는 생각으로 지속적으로 매집하며 수량을 늘려나가는 건데 가격이 내려가면 더 좋아해야 정상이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안 좋아하고 계시다면 두 가지 중 하나 때문입니다. 과도한 레버리지로 청산 가능성이나 이자 부담이 심해서 빨리 올랐으면 한다라던가, 아니면 조만간 현금화해야 될 돈까지 투자했다라던가, 이 둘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둘 다 장기 투자를 방해하는 요소를 스스로의 욕심으로 만든 거니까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재정비하시고 꼭 장기 투자 마인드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하든 테슬라 백 불 간다고 하든 비트코인 십 케이 간다고 하든 좋다고 상관없다고 말하면서 미동조차 안 하고 계속 편안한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다음 영상들에서도 이번 영상보다 훨씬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이 마음에 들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좋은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만 믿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